해랑 일 권 백육십팔 쪽을 펼쳐서 오늘 이십사 강에서는 지난 이십이 강, 이십삼 강에 이어서 놀이 지원자로서의 교사 역할 중 교수학습에서 통합학급에서의 놀이 지원을 볼 텐데, 이 내용은 총론, 편성 운영 지침에 유아의 발달과 장애 정도에 따라 조정하여 운영한다와 교수학습 지침에 유아의 연령, 발달, 장애, 배경 등을 고려하여 개별 특성에 적합한 방식으로 배우도록 한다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본격적으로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여기서 말하는 통합학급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게요. 이 챕터에서는 통합학급, 통합교육, 특수교육, 특수학급 등 다양한 용어가 나오지만 이 강의에서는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을 기준으로 통합교육과 특수학급 두 용어로 부를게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학급의 형태는 일반 교사와 일반 유아가 있는 학급인데, 장애 유아가 일반 유아와 또래와 함께 교육을 받도록 하는 것을 통합교육이라 하고, 일반 교사, 특수교사, 일반 유아, 장애 유아가 함께 있으면서 통합교육이 실시되는 교실을 특수학급이라 불러요. 그리고 특수교사는 장애 유아의 각각 다른 장애 유형이나 장애 특성에 맞춰서 계획을 세워서 교육을 하는데, 그걸 바로 개별화 교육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챕터는 특수학급에서 일반 교사는 놀이 중심 교육과정 운영하면서 특수교사는 개별화 교육계획을 운영하는데, 두 교사가 상호 협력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일반 유아와 장애 유아가 함께 교실에서 즐겁게 놀이할 수 있도록 어떻게 지원해야 하는지 그 내용을 담고 있어요. 통합학급에서의 놀이 지원 챕터의 내용은 해랑 이 권 백육십사 쪽부터 백칠십삼 쪽까지 함께해서 더 즐거운 놀이의 사례 전체에서 볼 수 있으니 이 챕터를 공부한 후에 반드시 이 사례를 읽어보세요. 자, 교사는 이제 통합학급에서 놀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첫 번째, 장애 유아가 또래와 함께 놀 수 있는 기회를 최대한 확보해야 합니다. 장애 유아가 또래 유아들이 하는 모습을 보고 모방하고자 하기 때문에 장애 유아에게 또래의 친구는 적절한 행동의 시범을 보여주는 시범자이면서도 행동을 하도록 촉진해주는 촉진자이면서 강화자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따라서 교사는 장애 유아와 또래와 놀이하는 기회를 최대한으로 확보해야 해요. 장애 유아를 위한 개별 활동을 또래와 함께 할 수 있는 놀이 방식으로 진행하거나 장애 유아가 좋아하는 놀이를 전체 유아가 놀이할 수 있도록 제안해 보기도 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해랑 일 권 백육십구 쪽으로 넘겨서 두 번째, 교사는 놀이공간과 자료를 준비할 때 장애 유아의 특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장애 유아는 장애 유형에 따라 불편한 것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교실에 있는 장애 유아를 위한 놀이 자료를 변경하거나 공간이나 일과 구성 등을 변경해 주어서 불편하지 않도록 해줘야 돼요. 예를 들면 지체장애 유아가 사용할 수 있는 가위를 제공하거나 시각장애 유아를 위한 양각책을 비치해 줄 수 있기도 하고 소근육이 부족한 장애 유아에게 힘을 키울 수 있는 감각교구를 제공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해랑 일 권 백칠십 쪽으로 넘겨서 세 번째, 교사는 수시로 협의하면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특수학급에는 일반 교사와 특수교사가 함께 있다고 했잖아요. 이 두 교사가 수시로 협의하면서 문제를 해결한다는 말이에요. 이전 특수학급에서는 일반 교사가 작성한 계획안에 특수교사가 장애 유아를 위한 수정 전략을 추가했었는데 이제 개정 누리과정에서는 유아 놀이 중심으로 일과를 운영하게 되면서 계획된 활동이나 계획안이 거의 무의미해졌고 즉석에서 전개되는 놀이 상황에 대한 지원 방안을 고민하잖아요. 기존처럼 계획안을 짜놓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특수교사도 놀이 상황에 맞춰서 개별 장애 유아에 맞는 지원 방안을 정하고 이걸 일반 교사와 함께 의견을 나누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정규 회의로도 의견을 교환할 수 있지만 놀이 지원 중이나 일과 중에 수시로 놀이 지원 방법에 관한 의견이나 장애 유아의 특성에 대한 정보도 주고받아서 유아에게 지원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방안을 찾는데 서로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자, 이제 해랑 일 권 백육십팔 쪽으로 돌아가서 통합학급에서의 놀이 지원에 대한 교사의 고민을 보면 개정 누리과정에서 교사가 놀이를 지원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서 장애 유아에 대한 교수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고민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이렇게 개정 누리과정에서 변화하는 놀이 상황에 따라서 지원 방안을 세울 때에는 미리 계획을 짜놓지 않고 특수교사와 일반 교사가 유아의 놀이 중에 지원 방안에 대한 의견을 수시로 나누면서 지원 방안을 세워야 합니다. 자, 통합학급에서의 놀이 지원을 정리해보면 장애 유아가 또래와 함께 놀 수 있는 기회를 최대한 확보하고 놀이 공간과 자료를 준비할 때 장애 유아의 특성을 고려하고 수시로 협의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해랑 일 권 백칠십 쪽으로 넘겨서 놀이 지원자로서의 교사에서 평가하기 내용을 볼게요. 평가하기는 총론평가의 네 개 고시문 모두와 관련된 내용으로 평가하기는 평가를 위한 자료를 모으는 것과 모아진 자료를 활용해서 평가하는 것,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 각각 해당하는 내용과 교사의 고민이 있어요. 먼저 평가를 위한 자료 모으기를 보면 개정 놀이과정에서 교사는 유아의 놀이와 일상을 관찰하고 기록해야 해요. 특히 유아의 놀이 과정을 관찰하면 평가에 필요한 자료를 모을 수 있죠. 그렇지만 평가 자료를 수집하거나 기록해야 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유아 놀이에 지원하는 시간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개정 놀이과정에서의 자료 수집과 기록은 시간이 덜 들면서도 관리가 효율적으로 될 수 있는 방법으로 사용해야 해요. 해랑 일 권 백칠십일 쪽으로 넘겨서 개정 놀이과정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자료 모으기 방식이 무엇인지 보면 먼저 관찰한 내용을 메모지에 짧게 핵심 단어 위주로 기록한 뒤에 그 짧은 메모를 그대로 활용할 수도 있고, 일과가 끝난 후에 유아의 이름, 시간, 장소, 상황 등 자세한 내용을 보충할 수도 있고, 또 유아의 작품과 구성물, 활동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은 뒤에 사진에 짧은 수기 기록을 추가로 남길 수도 있고, 일일 계획안의 평가란이나 일지 양식을 변경해서 기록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평가를 위한 자료를 모으는 것에 대한 교사의 고민을 보면 놀이를 지원하면서도 동시에 놀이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기록할 수 있는지 고민이 된다는 내용이었는데 방금 말했던 기록 방식을 활용해 보는 거예요. 메모지의 핵심 단어만 간단하게 기록하고 추가를 하거나 작품이나 구성물, 활동을 사진으로 찍어두고 내용 추가를 하거나 일일 계획안의 평가란이나 일지 양식을 변경해서 기록해 보는 것이죠. 자, 평가를 위한 자료 모으기를 정리해 보면 다양한 방식으로 기록하는 방법은 메모지에 짧게 쓰거나 추가로 내용을 수기로 작성하고 놀이를 사진으로 찍어둘 수도 있고 일일 계획안의 평가란이나 일지 양식을 변형해서 기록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자료를 활용해서 평가하는 방법을 볼 텐데 평가는 크게 유아평가와 누리과정 운영평가로 나눠지잖아요. 먼저 유아평가 내용을 담은 유아의 특성 및 변화 정도를 평가한다를 볼게요. 유아평가는 유아의 고유한 특성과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를 이해하려고 하는 것으로 유아평가는 일상생활과 놀이과정 중에서 이루어질 수 있어요. 교사는 다양한 방식으로 기록한 것들을 통해서 유아의 흥미나 관심이 무엇인지, 어떤 놀이를 선호하는지, 또래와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 유아의 특성과 변화 정도를 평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누리과정 다섯 개 영역의 내용이 놀이에서 어떻게 경험이 되고 어떤 배움이 일어났는지 살펴보고 나서 놀이 지원에 반영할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 해랑 일 권 백칠십이 쪽으로 넘겨서 누리과정 운영 평가하기를 보면 누리과정 운영평가는 놀이와 일상생활, 활동이 잘 연계되어서 유아에게 의미 있는 경험을 제공하도록 운영되었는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일과 구성이 적절한지, 일상생활이나 활동이 지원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는지, 놀이를 통해 어떤 경험이 일어났는지를 평가하는 거예요. 따라서 교사는 학급에서 놀이를 하면서 일어나고 있는 것에 대한 기록을 바탕으로 교육과정도 평가하고 교육과정을 개선하는 계획에도 반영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놀이에서 누리과정 다섯 개 영역을 경험하였는지 돌아본다를 보면 누리과정 다섯 개 영역의 내용은 유아가 놀이를 통해서 경험해야 할 내용이라는 거 아시죠? 따라서 교사는 다섯 개 영역을 놀이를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돌아볼 수 있는데, 이는 무조건 다섯 개 영역의 내용이 성취 기준이 아니고 매일 일과를 다섯 개 영역과 연계해야 한다는 것은 아니에요. 놀이, 일상생활, 활동 후에 혹은 하나의 놀이 흐름이 마무리되었을 때 다섯 개 영역의 경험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보고 지원을 계획하는 데 활용하는 것이죠. 해랑 일 권 백칠십이 쪽 맨 하단에 있는 내용처럼 지렛대 놀이 후에 교사가 다섯 개 영역의 내용과 연계해서 이해한 예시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다시 해랑 일 권 백칠십일 쪽으로 돌아가서 자료 활용하여 평가하는 것에 대한 교사의 고민을 보면 유아의 놀이에서 배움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걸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지, 또 어떤 기준으로 교육과정을 운영을 잘 판단할 수 있는지 고민이었는데, 유아 평가의 경우에는 놀이에 대한 기록을 통해서 유아의 특성과 변화 정도를 평가할 수 있고, 누리과정 운영 평가의 경우에도 놀이에 대한 기록을 바탕으로 교육과정을 평가하고 이를 교육과정 개선 계획에 반영할 수 있어요. 자, 자료 활용하여 평가하는 방법은 유아의 특성 및 변화 정도를 평가하고, 누리과정 운영을 평가하고, 놀이에서 누리과정 다섯 개 영역을 경험하였는지 돌아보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해랑 이십사 강 총정리를 해보면 통합학급에서의 놀이 지원은 각 타이틀을 암기하면 되는데, 특히 두 번째 장애 유아의 특성을 고려한다는 교사가 어떻게 장애 유아의 특성을 고려해서 자료나 공간을 구성해 주는지 그 예시를 알고 있어야 하고, 다음으로 평가하기를 정리해보면 일 번 평가를 위한 자료 모으기, 다양한 방식으로 기록해 본다는 다양한 기록 방식을 구체적으로 암기해서 말할 수 있어야 하며, 이 번 자료 활용하여 평가하기는 사실 총론 고시문에서 크게 벗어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총론 고시문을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공부하면 됩니다. 자, 이제 이십사 강의 이론은 끝났으니 문제를 풀어볼게요. 해랑 문제집 오십칠 쪽에 확인 문제 칠 번을 풀어보면 빈칸에 들어갈 것을 쓰는 문제로, 특수교사는 땡땡을 수립해서 장애 유아가 가진 각기 다른 개별적 요구를 잘 파악하고 장애 정도와 개개인의 특성에 적합하게 교육 내용을 구성하고 적절한 교수학습 방법으로 지원해야 하는데, 여기서 땡땡은 그렇죠. 개별화 교육계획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강의 듣느라 정말 수고 많았어요. 와, 벌써 이십사 강이에요. 해설서, 놀이 이해자료, 놀이 실행자료 세 권의 내용을 공부하는 건데 놀이 실행자료에 한 챕터만 남기고 있고 해랑 일 권이 해설만 있는데도 백구십 쪽에 가까운데 해랑 일 권이 벌써 백칠십 쪽을 넘어가고 있어요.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마지막 강의까지 잘 마무리해봐요. 그럼 다음 이십오 강 강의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출판사 오르다꿈의 키망이었습니다.